오늘은 아미보 없이도 공격력을 높여주는 귀신 방어구 세트를 깔맞춤하는 방법을 공유하도록 할게요. 너무 극초반일 경우에는 스태미나 관리가 필요하니 스태미나를 채워주는 물약이나 요리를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귀신의 부츠입니다. 위치는 감시 요새에서 일곱 시 방향에 있는 스스야이의 사당 왼편에 있습니다. 연못 한가운데 맵핀을 찍어두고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합시다. 이곳 다리를 건너면 바로 썩은 천년수가 나오는데요. 가볍게 아래로 내려와서 오른쪽 하단의 지도를 참조해서 동굴 위쪽 다리 모양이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면 마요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마요이가 보이는 쪽으로 이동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뿌리로 막힌 곳이 있는데요. 화염 열매 화살로 불태우고 지나가도록 합시다. 안쪽으로 진입하면 나무 위로 조명버섯들이 있는데요. 조명버섯이 길을 안내한다 생각하고 나무 정상까지 올라가도록 합시다. 중간에 잠시 쉬어서 스태미나를 충전하는 것도 잊지 말고요. 정상까지 올라가면 또 한 번 뿌리로 막힌 곳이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뿌리들을 태운 다음 들어가면 귀신의 부츠를 득템할 수 있습니다. 퍼즐 플러스. 이번엔 귀신의 옷을 찾으러 가보도록 합시다. 올딘 협곡 조망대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다 보면 남춘악 평원 위에 춘악 요새 옛터가 있는데요. 이쪽으로 향하다 보면 사당이 하나 보일 겁니다. 우선은 그 사당을 목표로 이동하도록 합시다. 사당을 찍은 다음 사당을 등지고 왼쪽 아래로 내려갑시다. 그런 다음 오른쪽 코너를 돌고 중간쯤 벽이 무너진 듯한 곳으로 올라가시면 길을 안내하는 요정을 만나게 됩니다. 요정을 따라가다 보면 오른쪽 아래 틈이 보이는데요. 허리를 숙여 틈을 통과하면 큰 구멍이 보이고 구멍 아래로 점프를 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바로 눈앞에서 귀신의 옷을 득템할 수 있습니다. 퍼즐 플러스. 다음은 귀신의 모자입니다. 귀신의 모자는 올리산 조망대에서 북쪽에 있는 해골 연못 아래에 있는데요. 우선은 저처럼 지도에 두 가지 맵핀을 찍은 다음 이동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저 탑의 정상인데요. 최대한 높은 곳에서 날아가 아래로 들어가는 것이 밑에서부터 등반하는 것보다 편하니 스태미나 관리에 신경 쓰도록 합시다. 해골 연못 동굴로 내려갑시다. 아래에 도착해서 아까 찍은 맵핀 쪽을 향하다 보면 해골 보코블린들을 만나게 되는데 모두 죽이고 지나가도 되지만 그냥 지나쳐도 상관없으니 앞으로 쭉쭉 이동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앞에 막힌 바위를 만나게 되는데요. 동굴을 막은 바위들을 모조리 부수고 들어갑시다. 들어가면 무섭게도 스탈히녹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굳이 죽이지 않아도 되니 조심스레 도망다니면서 정면에 보이는 언덕 위로 올라갑시다.
언덕 위에는 우리의 목표인 귀신의 모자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귀신의 모자까지 성공! 아미보 없이도 공격력을 높여주는 귀신 세트를 득템해서 즐겁게 하이랄 평원을 누비도록 해요. 안녕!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